단단해 보이기도 해.
아직 안 되겠.
무적은 안 먹고 패스하겠습니다.
내 몸을 빌어 공격하신다. 더 기다리자.
인검 터지고.
아직 안 되겠.
저건 맞으면 죽을 거고.
폭풍이 내리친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좋네. 이게 너무 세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호메이가 안 끊겨요. 이건 왜 그런 거지? 애들이 지금 한 대도 못 때리고 있다는 거잖아요.
아직 안 되겠.
이제 끊겼고, 끊겨도 데미지는 준수하게 나옵니다. 이렇다면은 공보대를 또 생각을 안 해도 되니까 좋아 보이기도 하네.
이편의 분노를 느껴라.
음, 에이치제이님 어서오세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비 오는 밤이네요.
아직 안 되겠.
보스까지.
조금 더 기다리자.
저거까지 딱 먹으면은 보스 소환 될 것 같은데 저걸 안 먹고 소환을 시켜야 되거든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어.
무적이라. 여기 막바지에 있겠다, 몬스터.
아직 안 되겠.
오케이. 아, 좋네.
되지 않았어.
이거네, 이거야. 음. 너무 좋은데요, 이거?
돌아가야겠어.
수호자 괜찮네. 일단은 여기 일균 세팅인데 한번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세팅이 두 개예요. 수호자 세트 세팅하고 아니면은 요거 요 세팅, 서리불꽃 세팅. 만약에 수호자가 도안으로 나중에 추가가 된다고 하면 수호자 세팅으로 하시면 되고, 그전에는 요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스킬은 동화, 응폭, 사막의 장막, 날쌘 몸돌림, 물의 벗, 광채, 임사체험, 투지, 이타리의 풀, 여세입니다. 카나이함은 인검, 공력보호대, 왕실건이 반지고요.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냉피의 쌍극의 재감, 벗피해 위주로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팅했고요. 전설보석은 축제자의 은총, 갇힌 자의 파멸, 강제자로 세팅했습니다. 일부러 전설보석 레벨은 낮은 걸로 했어요. 이렇게 했고, 용병이 지금 여기 있는 축제자의 은총하고 시너지를 보기 위해서 탐욕의 가락지를 차고 있습니다. 일균에서 금화를 많이 먹기 위해서죠. 그리고 망실건이 반지하고 케인 세트, 편인 세트 해가지고 죽숨이랑 대균석 많이 먹고, 망가진 왕관, 보석 많이 먹을 수 있죠. 초반에. 시간의 향취, 천벌, 죽지 않음이고 장비 안 깨지는 거 요걸 세팅했습니다. 스킬은 다 오른쪽이에요. 현재 제감이 오십사 점 사구 퍼센트고요. 그리고 헬퍼는 일 번 백, 이 번 이천구백, 삼 번 백, 마우스 좌클릭 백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렇게 가시면 되고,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수호자 세트를 추가를 한다. 그러면은 장갑을 그대로 끼고요. 그리고 이렇게 두 개를 빽 뺍니다. 여기에다가 수호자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하위신들은 들어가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하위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주면 됩니다. 전설보석은 똑같고 용병도 똑같아요. 이렇게 되시면 됩니다.